안녕하세요. 서예명가TV 우남 조성혁입니다. 오늘은 6조해서 장맹룡비 104번째 시간으로 박갈경 수풀림, 요 아래 한자가 결자입니다. 잘 보이지 않아서 그건 뺐고요. 그 다음에 옷의 오를가 고칠개 머무를 유 나아 밝을명, 이렇게 8자를 또 공부합니다. 여러분 정말 진도 빨리 나갈 생각하지 마시고요. 한자 한자 바로 익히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럼 하나 또 쓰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가는 거 좀 어렵습니다. 천천히 해줘야, 그냥 일직선을 해줘야 됩니다. 여기 하고 한일 하듯이 방향전. 요것도 천천히 가줘야 됩니다. 이쪽으로 내리꺾기 한다고 바로 수필. 자, 이 각도 서로 다르고요. 자, 이런 부분들은 정말 이 왼쪽 가는 거는 방향전환, 방향전환, 그리고 중봉으로 내리꺾기 하면서 바로 수필한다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방 이쪽 갖고 이렇게 바로 갖고 수필 냈고, 이 부분도 항시 이런 것은 독사꼬리, 이런 거 다 마찬가지입니다. 독사꼬리는 즉 중봉을 얘기합니다. 그 중봉이 안 되면 그 서예가 안 됩니다. 앞보다는 뒤쪽이 약간 더 강하게 합니다. 여기는 갈고리를 만들고요.
가볍게 요 갈고리를 가볍게 했습니다. 요 똑같은 것은 앞쪽은 양, 오른쪽 음으로 표시해. 그러면 앞쪽이 약간 약하되 직선이고 굳세야 됩니다. 뒤쪽은 약간 살찌고 천천히 하고, 그러면 서로가 기분 맛이 다릅니다. 완전히 방향전환, 방향전환해서 약간 제 필로. 자, 요 부분도 여기서 완전히 방향전환, 방향전환. 여기서 한번 살짝 바꿔줍니다. 가볍게 방향전환해서 수필합니다. 자, 이런 부분 여기서 이쪽으로 완전히 방향전환해서 그대로 수필합니다. 수필할 때 중봉으로 해줘야 됩니다. 자, 하늘 여기 파고 각도를 넣고 방향전환, 방향전환. 서서히 재필, 다시 서서히 돈필로, 그리고 이쪽으로 수필합니다. 내리꺾기, 이건 또 한일이죠. 이쪽으로 또 내리꺾기. 완전히 중봉으로 수필합니다. 이 한일만 하나 잘하면은 우리 서예는 뭐 쓸 거 없습니다. 한일을 정확하게 인지해야 됩니다. 정확하게 인지해서 남을 가르칠 수 있어야 됩니다.
자, 여기서 방향 살짝 해야 됩니다. 이런 거의 직선이니까 거의 여기는 중봉으로 빼면 되고요. 자, 이런 부분도 여기 와서 전절전절해서 중봉이 되면은 그대로 수필합니다. 자, 입구가 똑같은 게 두 개 나옵니다. 그럼 앞에 것은 약간 가볍게 하고 뒤는 더 약간 무겁게 합니다. 무겁게 한다는 말은 천천히 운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자, 이 부분도 앞에보다는 약간 무겁게 운필합니다. 작은 거라도 한이라고 똑같이 운필해 줍니다. 똑같은 거 두 개 있습니다. 그럼 앞에는 양, 뒤에는 음이라 생각하고 운필합니다. 이 곡선은 천천히 운필해야 됩니다. 이거는 절대 빨리 하면 안 됩니다. 이쪽도 완전히 재필로. 그리고 여기서 방향전환하고 끌어 끝까지 기운을 잃지 마시고. 이런 건 천천히. 근데 강철을 약간 휘인다는 생각으로 운필해야 됩니다. 발경명이 날일도 되지만 눈목도 쓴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요 작은 것도 기필, 수필 다 해줘야 됩니다. 여기 와서 약간 방향 전환하면서 중봉으로 수필합니다. 앞에 보다는 약간 더 강하게. 자, 요런 작은 액, 요런 작은 액도 한일하고 똑같이 운필해 줘야 됩니다. 한일보다 더 신경 써줘야 됩니다. 104번째였습니다.